안녕하세요. 어, 벌써 사월 달도 이제 중순에 접어듭니다. 에, 사월 달 중순이면은 일찍 핀 꽃들은 이제 떨어지고, 이제 또 좀 늦게 올라오는 뭐 야생화는 막 피기도 시작했고, 에, 남쪽 지방의 벚꽃은 이미 다 졌겠죠. 근데 여기 강원도는 아직도 산 중턱에 허옇게 멀리서 보면은 꽃들이 그렇게 보이는 정말 예쁜 계절이죠. 사월에서 오월로 넘어가는 계절. 어, 야생화들은 올라오는 꽃들도 있고 떨어진 꽃도 있고 또 툭 떨어져서 산비탈에 이렇게 어, 젖어 있는 그런 꽃들도 있는 반면에, 꽃이 지고 나면은 진달래 같은 경우는 잎이 새 혓바닥 같이 뾰족하게 올라오기 시작을 합니다. 잎이 피면은 어떤 때 보면 꽃보다 더 이쁠 때도 있어요. 정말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이 계절은 참 아름다운데 사월은 또 뭐 가슴이 먹먹해지는 슬픈 계절이기도 하죠. 사월 구일 날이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그 사형 선고를 받고, 선고를 받자마자 이십사 시간도 안 돼서 사형 집행이 됐던 인혁당 사건이 사월 구일 날 사형이 집행된 날입니다. 제네바에 있는 세계 법학자 협회에서 그날을 사법살인의 날로 규정했을 정도로 아무리 흉한, 흉악한 범죄자라도 사형 선고 내리고 이십사 시간도 안 돼서 사형 집행을 하는 이런 포악무도한 행위를 저질렀던 날이고, 또 그분들이 얼마 전에 재심 신청을 해서 다 무죄를 받았기 때문에 그냥 정말 억울하게 희생을 당한 분들입니다. 박정희 정권 때 정권 유지 차원에서 반공 이데올로기로 국민들을 협박하기 위해서 조작해서 고문과 무자비한 그런 그 이 탄압 속에서 희생됐던 분들이 어디 인혁당 사건뿐이겠습니까? 그러나 사월 구일 날 제일 나이가 어렸던 분은 여영남, 아, 아 생각이 안 난다. 예. 여정남 선생님, 여정남 선생님 같은 경우는 스물아홉 살의 나이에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던 슬픈 날이기도 하고, 또 뭐 내일 모레면은 다가오는 세월호 삼백네 명의 참 온 국민이 바라보는 앞에서 구해주지 못하고 배가 깔았는 걸 바라봤던 그 기억, 칠 년 전의 기억인데도 지금도 생생하죠. 온 나라가 슬픔에 잠겼던 날, 왜 배가 저렇게 깔아앉는데 못 건지나, 왜 배가 저렇게 침몰해야지 되는가, 왜 그 침몰한 배에서는 여러 가지 보고 문건들이, 국정원으로 올라가는 보고 문건들이 있었는가, 이런 의혹들은 아직도 안 풀리고, 특히 가슴 아픈 거는 안산에 있는 고등학생들이, 그렇죠, 뭐 때로 그렇게 한꺼번에 젊은 청춘이 죽은 경우는 대한민국 건국사에 없었던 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자식을 잃은 부모들은 지금도 피맺힌 그런 한과 왜 못 구했나 하는 그런 억울함과 이런 것이 두루 번복이 돼가지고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게 아니고 밥을 먹어도 밥을 먹는 게 아니고 그렇게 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호성이 엄마나 영석이 엄마나 순범이 엄마, 경빈이 엄마, 다 이런 분들 아직도 그날 생각하면은 눈에서 눈물이 절절절절 나오는 그런 엄마들, 아빠들, 참 슬픈 사월달이죠. 그 생각하면은. 또 사일구는 어땠습니까? 삼일오 부정선거에 반대했던 학생들이 무참하게 죽어갔던 또 사일구. 그러니까 계절은 참 아름답고 햇볕도 아름답고 지고 피고 하는 꽃들도 아름다운데 우리 가슴 속에는 그 아름다움 보다는 한 같은 것으로 남아있는 사월달입니다. 특히 내일 모레면은 세월호 칠 주기가 되는데 엄마의 마음이라는 거는 뭐 필설로 표현이 안 되겠죠. 자식을 향한 엄마. 그런 엄마들이 내 자식 죽은 거 억울하니까 왜 죽었는지, 왜 안 구했는지 그거 밝혀달라는 게 지금까지도 청와대 앞에서 탄식을 하면서 그 추위에서 떨었던 게 경빈이 엄마잖아요. 근데 왜 속 시원하게 그걸 못 밝히냐는 겁니다. 왜?
어떤 참 악마 나찰 같은 인간들은 세월호 유가족들이 진상 밝혀달라고 단식하는데 거기 가서 통닭을 시켜먹고 음식을 시켜먹어가면서 단식하는 사람들 조롱했던, 그게 마귀 새끼들이지 어디 그 사람입니까? 이런 사월달 너무 가슴 아픈 이런 걸 보면서 과연 인간은 뭘까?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지 잘 사는 걸까? 다시 또 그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한, 한 달 전인가요? 화엄사 쪽에 사는 저의 도반 스님이 카톡으로 사진을 하나 보내줬는데, 화엄사 홍매화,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알 거예요. 화엄사 홍매화 그러면은 붉다 못해서 검은 빛깔이 납니다. 홍매화. 그리고 나무가 한 삼백 년 막 이상 돼서 그 큰 나무에 막 그 핏빛으로 물들은 홍매화 그 사진을 하나 보내줘서 저는 산에서 찍었던 노루귀 사진을 보내면서 화려해서 온갖 사진쟁이들이, 아니 쟁이라 하면 안 되지, 어, 사진 예술가들이, 이 말을 조심해야지 돼. <laughs> 쟁이 하면 비하, 비하하는 거야. 그 사진쟁이, 그 앞으로 사진쟁이를 안 할게. <laughs> 뭐 쟁이란 말이 그렇지. 심술쟁이, 뭐, 뭐 노름쟁이, 뭐 이러면서 비하하는 말이지. 사진 예술가, 사진 예술가들이 때로 모여서 사진을 찍는데 뭐 행복하겠죠, 홍매화는. 아, 나를 이렇게 알아주고 온갖 사람들이 찍어가지고 널리 퍼날르고 이러니까. 그러나 저같이 잘난 스님이 지나가다가 보면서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아 가지고 바라보면서, 아, 참 이쁘다. 야, 어떻게 이 비탈에, 이 그늘에서 이렇게 노랗게 올라왔냐. 말을 걸거든요, 제가. 그 말을 듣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지나가면은, 아, 나 좀 보고 가요, 이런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진짜로. 어떤 꽃이 행복할까요? 홍매화가 천배 만배 행복하고, 인적 없는 산비 아래 다소곳이 피어있는 양지꽃이나 노루귀나 처녀치마나 뭐 이런 꽃은 행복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아마 이 유튜브 많이 듣는 분들은 아이고 스님 그걸 말이라고 합니까? 각자 각자마다 자기 살아가는 삶의 방향이 아니면 자기 스타일로 살아가는 주체적이고 자주적이고 어? 그렇게 살아가는 자기 삶 속에 가치가 있는 거지, 남들이 박수치고 알아준다고 그래서 행복하고 남들이 안 쳐다본다고 해서 불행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뭐 거의 다 그렇게 말씀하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뭐 우리 스태프들도 마찬가지지? 그래요. 어디에서 무엇이 돼서 어떻게 살든지 간에 자기 가치를 가지고 자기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 남 따라하지 않는 삶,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저는 세상이 좀 평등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가 화엄사에 있는 홍매화한테는 훨씬 비를 많이 뿌리고 인적 드문 산골에 피는 야생화한테는 비가 조금만 내리나요? 햇빛이 여기저기 차별해서 내리나요? 바람이 여기저기 차별해서 부나요? 바람, 햇빛, 이 자연은 차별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부동산 때문에 사월 칠일 선거도 제가 보기에는 희한하게 선거가 끝났어요. 다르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겠지만 잘 됐다 하는 분들도 많을 거야. 근데 저는 참, 야, 아무리 배신감 같아요. 배신감. 현 정권은 정말 잘할 줄 알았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너무 잘할 거라고 생각했던 젊은 사람들이 기대했던 것에 대한 실망감 같은 게 투표로 나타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부동산 문제. 그 부동산 문제도 햇빛이나 하늘에 쏟아지는 비나 바람같이 생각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토지 공개념은 꼭 필요하다는 거죠. 이 좁은 땅덩어리에서 땅 많이 갖고 있으면서 그러면은 다시 말하면은 햇빛과 바람과 하늘에서 떨어지는 비도 어떤 놈이 개인적으로 소유했다고 그래가지고 팔아먹는다고 치면은 세상 꼴이 뭐가 되나요? 저는 이 땅도 그런 개념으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문명이라고 부르면서 얘기했던 게 팔 세기경에 유럽 놈들이 아프리카나 다른 나라를 하고 비유하기 위해서 야만과 문명으로 이렇게 구분 지었다고 그러는데, 미국의 마가렛 미드라는 인류학 했던 여성분이 문명의 기원을 어디에다 두고 봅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그러면은 짐승의 뼈를 갈아가지고 낚싯바늘을 만들어서 고기를 잡기 시작했다든가 아니면 토기를 구웠다든가 이런 대답이 나올 줄 알았는데, 마게렛 미드라는 그 여성분이 대답하기를 부러진 다리에서 나는 문명을 봤다라고. 부러진 다리. 왜 부러진 다리냐는 거예요. 아주 원시시대에 그 원시인들의 뼈가 나왔는데 부러졌던 다리가 붙어 있는 거예요. 거기에서 자기는 문명을 봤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다리가 부러지면은 버리고 가야지 돼요. 죽는 거죠. 못 움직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누가 돌봐준 겁니다. 돌봐주면서 뼈가 다시 붙은 거예요. 그 돌봐준 것, 그게 문명의 시작으로 봐야 된다는데. 와, 너무 생각할 거리가 많은 거예요. 인간, 인간은 뭘까에 대해서.